안녕하세요. 하늘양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침 일찍 여기는 고흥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자, 이 난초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아주 멋지죠? 제가 오늘 아침에 수요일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2시간, 제가 장거리 운전을 잘 못해요. 2시간 정말 힘들게 힘들게 가가지고 가져온 난초입니다. 그래서 이 난초에 뿅 가가지고 최대한 해서 가져온 난초거든요. 이게 보니까는 산채 출발이에요. 산채 출발이고 무늬도 산반 중투, 서반, 변 마무리도 아주 좋으면서, 근데 신화측에서 보니까는 아주 멋져요. 정말 멋지죠. 배불뚝이 변에 변 마무리 좋고 아주 그런 개체입니다. 2시간 넘게 이렇게 걸려서 거기 가가지고 가져온 난초예요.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런 난초 정말 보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현재는 뭐 이 정도인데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자, 모측에도 두 입장이에요. 두 입장에 무광에 배불뚝이 변에 진청에. 근데 올 신화 측에서 두 입장은 뭐 세 입장이죠. 치마에까지 세 입장에 뭐 속입장 뺄 것도 없어요. 없고 무늬도 노코로 배불뚝이 변에 노코로 산반 중투로 이렇게 나와 있는 개체예요. 이 개체는 반드시 발전하면 단엽으로 나가는 개체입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정말 기분 좋게 왔어요. 아주 좋잖아요. 딱 봐도 멋져요. 이런 개체 산채 출발로 해가지고 산에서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기대가 되고 난계에 어떻게 보면은 아주 특급 종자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입수를 했어요. 정말 기분 좋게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를 하고자 하고 분을 털어서 딱 봤는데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성질이 팍 났습니다. 봤을 때는 왜 성질이 확 났는지, 뭐 때문에 그러는지 우리 구독자님들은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너무나 기분이 나빠버렸어요.
너무 좋아서, 야, 이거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겠다 할 정도로 배불뚝이 변해, 이거는 반드시 단엽으로 발전할 그런 개체거든요. 이런 개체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무늬에 발전하면은 단엽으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예요. 산반 중투의 노코로도 이렇게 갈 수 있는데 변 마무리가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하려고 분을 털어서 딱 봤는데 배양종이에요. 아, 제가 실수한 게 그거예요. 너무 좋아서 변을 다 털어보지 않고 살짝만 보고 나왔다 사가지고 온 것이 크나큰 실수였습니다. 딱 털어서 보니까 이상하네. 느낌이 쎄한 거예요. 이상하네. 그때사 이렇게 거치를 확인해 봤더니만, 물론 배양종에도 거치가 있는 종들이 있습니다. 거치가 없어요. 참 두입, 세입장의 변 발전을 아주 많이 할 개체인데 배양종이에요. 이게 완벽한 배양종입니다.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서 저도 가격을 주고 산 건데, 아, 너무나 너무나 솔직히 이거를 소개를 할까, 그냥 마무리하고 그분한테 얘기하고 통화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라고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솔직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정말 변이나 이런 것들은 좋은데 배양종이면은 배양종이라고 얘기하고, 어차피 상인들은 난초 오래 하신 분들은 알아요. 그러면은 정말 난초 발전을 해서, 난계 발전을 해서 배양종이라고 얘기하고 떳떳하게 이렇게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거는 완벽한 배양종이에요. 누가 봐도. 근데 저도 실수한 게 그거예요. 바로 거기서 분을 털어서 보고 확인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좋다 보니까 한 번에 혹 가버린 겁니다. 너무 반해버린 거예요. 이야, 이런 난초가 산채 출발이고 유일한 개체거든요. 산채 출발이고 한종자고, 이거는 반드시 단엽으로 갈 종자고 이런 개체인데 어떻게 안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분을 털어볼까요? 어떤가? 분을 털었습니다.
자, 분을 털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 다 봤을 때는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뭐 난초네? 뭐 괜찮은데? 그렇게 볼 수 있잖아요. 자, 유심히 뿌리 상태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도 이렇게 봤을 때, 봐봐요. 이거는 <laughs> 제가 이거를 여기까지만 봤어요. 여기까지만 이렇게만 이렇게 봐가지고 산채 출발이네 해서 이렇게 해서 가져온 난초인데 여기까지만 봤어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다 털어봤으면 안 가져왔겠죠. 바로 그 즉시에 얘기했을 겁니다. 아, 이거 배양종인데요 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완벽한 배양종이죠. 난초는 너무 좋아요. 거치도 하나도 없고 거치가 하나도 없어요. 그때서 알았습니다. 이거 뿌리 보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이상하다 하면서 확인해 봤더니만 그런 배양종이에요. 그리고 구독자님들 잘 보고 이렇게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유튜브로 특히 파시는 우리 구독 이제 유튜버님들도 이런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돼요. 그래야 우리 구독자님들 속지 않고 좋은 가격에, 좋은 저렴한 가격에 좋은 종자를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돼요. 근데 이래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거를 물론 나쁜 맘 먹으면 잘라서 뿌리 자르고 뭐 자르고 아유 뿌리가 약합니다 하고 판매할 수는 있어요. 모르잖아요, 솔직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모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안 되기 때문에 하여튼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잘 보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배양종이면 배양종, 약반이면 약반, 약반은 안 팔아요. 절대 약반은 안 팝니다. 뭐 저도 나름대로 아는 데까지만 이렇게, 뭐 저도 실수할 수 있죠. 정확하게 실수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몰라요. 잘 아는 데까지만. 그러나 다른 분들보다는 좀 알아요. 그거만 기억해 두시고요. 정확하게 저는 기면 기다, 아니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판매하니까요. 그저 이렇게 잘 기억해 두시고요. 하여튼 이거는 배양종이고 제가 반품을 하면서 구분하게 절대적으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난계를 위해서 이런 것들은 배양종이면 배양종이라고 하고 파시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정말 이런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어요. 2시간 넘게 가가지고 기름값 날려가면서 이렇게 사온 개체인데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참 아쉬워요. 우리 구독자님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하늘양식은 배양종이면 배양종, 약반이면 약반을 안 팔아요. 약반이면 약반이면 약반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절대 판매를 안 합니다. 안 하고 뭐 이제 제가 아는 선 안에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배양종이고요. 절대 이런 난초는 구매해서도 안 되고, 배양종이면은 배양종이라고 하고 그 가격에 사시면 됩니다. 자, 잘 보시고요. 맥이 없죠. 매듭이 없죠. 그대로 쭉 뻗었고, 하여튼 유심히 잘 보시면은 거치가 없고, 기본적으로 배양종에 대해서는 우리 구독자님들 잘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믿고 구매하시면 더 좋고요. 하여튼 이 정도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늘양식이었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